야야야야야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싸움 나쁘지 않아.
싸워. 너 피 괜찮아? 얘 궁 없긴 하거든? 오케이.
형 먹어, 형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형 먹어, 형 먹어, 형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내가 먹어. 자, 위로 배치기.
좀 써줄게. 형 먹어. 그렇지. 저것도 형 먹어.
그라가스 어디 갔어? 그라가스님 안녕하세요.
먹어, 먹어, 먹어. 3,000원 꼭.
7kill. 이번 판은 12kill, 12kill 정도만 하자. 12kill 정도. 킬 다 내가 먹을게.
어, 나이스.
예. 아! 아, 막타 못 쳤다.
아,
까비. 내한테 맞아줄게, 누나야.
여기서 끌 것 같지 않아?
오, 그럴 수도 있어. 신드라?
아, 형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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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니, 아니, 아니. 강타로 먹어. 강타로 먹어. 강타! 오, Q로 먹네.
나이스, 게이득이야, 이거.
괜찮은데?
어, 뭐야?
어?
아, 나 억울하다.
비전, 어?
형, CS 형이 3개 먹어. 게이득.
하나밖에 못 먹었는데?
경치는 먹었겠지. 아, 그래? 싸울래? 나이스.
좋아, 둘 다 풀 빠졌으니까 쌤쌤.
오케이. 누나 이렇게 부르자.
그거 와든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닐 텐데.
가자, 가자, 형, 가자.
야, 누누야. 야, 누누야.
아, 형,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니, 누누야. 아, 킬 못 먹었어. 까비. 나 왜 3렙이 안 돼? 어, 야, 1렙인데? 2렙인데? 오케이, 딜교환. 나 여전히 이제 터져서 괜찮아.
형, 집 가는 거 아니지?
나 집 갈게. 봐봐, 여기서 7, 6, 5, 4, 3. 뭐야, 우리 팀 이겨! 2, 1, 0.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무조건 집 간 줄 알아.
그렇대요, 헤이스가.
누누요? 아!
어?
아니 블랭 그랩 쿨 타임 긴 거를 여기다 날리네? 나이스. 와드 2개 뺐다. 아, 그만 끌려 미친놈아!
아, 일부러 끌었어, 일부러, 일부러.
피 다 빠져놓고 뭘 일부러 끌려. 블랭이 고수인가? 아니 이즈 들고 몇 번을 끌리는 거야? 비전도 못 써?
<laughs>
뭐야 누누. 누누 이렐 솔킬 뭐야? 아 진짜.
게이드.
아, 저러려고 콩콩이 들었구나. 딜 넣으려고. 어, 이거 E 안 쓴다고? 야, Q 한 대만. 야, 야, 어떻게 블랭한테.
아, 비전! 아, 빼, 빼, 빼. 게이드, 게이드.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께 웃음을 드리는 원딜러.
아, 원래 저런 애가 아닌데. 안녕? 나 이거 킬 먹어야 돼.
오와, 무빙. 그러다 어차피 못 먹을 것 같아.
킬! 좋아.
아, 라인을 냅둬야지. 아, 오픈해, 오픈해, 하지마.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면
대포!
10점.
10점? 10점? 네, 1,000원 감사합니다.
시청자들이 나 뭐래?
너 앞비전 10점이래.
죽이자, 죽이자. 어, 잡았다. 끌려줄게.
잠깐만.
나이스.
킬 내꺼? 아! 킬 내꺼? 고마워.
아니! 아! 아, 하지마, 하지마.
양보 고마워!
진짜.
아, 나 양보해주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놀리는 거였어?
아니야, 아니야. 헤이스트 킬 줘야지.
양보해준 거지?
어, 챌린저인데.
아니, 내가 킬당 3,000원 미션 받았거든? 내 킬 많이 먹고 과자 하나 사줄게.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 형이 먹어.
<laughs>
나 연어 좀 사고 있어, 연어.
나 킬 따고 올게, 그럼.
어, 나 안 죽을게. 이 집 가면 죽을 수 없거든?
제발 킬! 나이스. 나 킬 잘 좀 먹지.
나이스. 그 우물까지 따라오지 않는 이상 날 죽일 수 없어, 쟤네. 아, 근데 신드라 멘탈이 좀 나은 것 같기도 해, 이거.
신트라? 1대신데 이제? 근데 로밍 이렇게 당하면 좀 멘탈 나갈 수도 있어.
아, 3death로 봤는데, 1death로.
아!
아, 이거는 그때 내 입장에서 없었어.
그건 그래. 내가 다음부터 말할게. 나도 긴가민가 했어. 밀자 빨리. 나도 버리고 로밍 가게.
아, 진짜. 그냥 가, 지금. 밀어주지를 마.
그래? 그렇게 할게.
1대 2거든?
안녕?
어?
야야야야야야야. 뭐야?
어, 근데, 형, 뭐해, 뭐해?
어?
어? 또 들어가서, 어, 튕겼다. 죄송, 이러겠지.
아 뭐야? 롤 튕겼어.
어, 롤 튕겼어, 이러겠지. 난 진짜 맞는 건지 모르겠어, 그게.
아니 나 덫 걸려서 당연히 죽을 줄 알았어 근데. 근데 뭐지? 케이틀린 덫을 안 맞았네? 데스하면 초기화는 좀... 와, 그게 무슨 악마의 미션이야. 사디스트세요? 튕겼다 들어오자마자. 아,
아, <laughs> <laughs> 왜 이렇게 튕기지, 형, 요즘. 요즘 라인 <laughs> 일을 하는 일을, 형, 라인 끊어.
대포 내꺼.
라인 요즘 일 안 하고 뭐 하냐? 그냥 튕기게 만들어.
너도 튕겼어?
어, 캐틀 궁 빼놨어.
아,
<laughs> 캐틀 로궁.
<laughs> 너도 튕겼구나. 그래서 죽었네. 아, 나 여기 있다가 또 블랭한테 끌리는 거 아니야?
그게 왜 끌렸어? 그거 안 끌었으면 이긴 게임인데.
나이스. 야, 뭐야? 가자.
그, 내 구경 중이긴 한데, 그, 맞아?
아, 까비. 야, 이거 4렙이야. 블랭 잡어. 땄다. 땄다. 블랭 땄다. 지금 여기 가고 있거든? 여기 가고 있거든? 뭐야? 야, 제발.
노플. 아, 진짜 역겹다, 형. 형, 왜 그래? 형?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아, 또 튕길 뻔했네. 아, 진짜.
어.
왜 이렇게 끊기지, 오늘 라이엇?
형 왜 계속, 왜 탕민아 돼가고 있어? 정신 차려, 형이라도.
아, 무슨, 아, 박탕민 바이러스 개 극혐이네. 야야야야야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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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와!
다 피했어, 다 피했어.
와, 신드라 뭐야, 진짜? 와!
아, 제발.
아, 어땠어, 내고.
좋았어. 근데 왜 우리 하나밖에 못 따? 좀 더 못해?
형, 내가 이래 입 봤어, 이래 입 봤어. 아,
오씨. 아니, 이거 내가 죽을 것 같아서. 그렇지. Q. 한 번 더.
아, 근데, 형, 근데 방금 상대방 진짜 레전드야. 글씨 그래 못 맞추고, 배트 못 맞추고, 신드라 이플 Q 써서 못 맞추고.
누누 가자! 아니? 끌릴까 안 끌릴까 헷갈렸는데 끌릴 것 같았어. 이거 신드라 따면 안 될까?
신드라가 여기서.
야, 야.
노플, 노플.
이를 혼자 가잖아. 야야야야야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싸움 나쁘지 않아.
싸워. 너 피 괜찮아? 얘 궁 없긴 하거든? 오케이.
형 먹어, 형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형 먹어, 형 먹어, 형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내가 먹어. 자, 위로 배치기.
형 써줄게. 형 먹어. 그렇지. 저것도 형 먹어.
그라가스 어디 갔어? 그라가스님 안녕하세요.
먹어, 먹어, 먹어. 3,000원 꼭.
7kill.
73 하면은 7, 19, 10, 19,000원 나이스.
날로 드신다니. 뭐라고? 잠깐만, 뭐라고?
아, 21,000원 나이스.
잘못 들은 거지?
21,000원.
<laughs> 7kill 7 곱하기 3에 19라고?
자꾸 몰아가지 마.
<clears throat>
내가 언제 그랬어. 21일 하니까.
산수 안 돼. 탕민아 혹시 구구단 배워본 적 있어?
그럼 킬당 3천 그거 구라지.
응? 아니 맞아.
내 거 뺏어 먹으려고.
<laughs> 아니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 날 못 믿어? 야, 나 킬 먹으러 갈게. 야, 너도 와야 되겠다.
니도 이자인데, 너도.
야, 너도 와야 킬 먹을 수 있어. 빨리 와.
알겠어, 갈게. 뭐, 테리라도 타줘?
어, 땄다.
어, 뭐야. 아, 형. 나 어시는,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너 이대로 따자, 이래.
이를 따자, 이를 따자.
나이스. 금방 10kill 되겠는데?
형, 근데 있잖아. 그런 거.
응.
만약에 시청자분이 먹튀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지.
어쩔 수 없는 거야?
그치. 주시면 감사한 거고, 뭐 먹튀하면은
나 같으면 그냥 블랙 때렸겠다.
그 방법도 있긴 한데 뭐 지금 저번에도 주신 분이라.
아, 그래?
그리고 또 난 별로 그런 걱정은 안 해서.
내가 만약에 시청자였잖아? 솔직히 15,000원까지는 주고, 한 22,000원부터 안 줘.
<laughs> 너 같은 새끼는 미션을 걸지 마세요 그럼.
물론 경험담은 아니고, 나 같으면 그럴 것 같다, 이번에.
오케이. 근데 탕민아, 구구단 문제 한번 내봐도 돼?
내보든가.
39?
3, 27.
오, 10초 걸렸어. 나이스 킬.
27 아니야?
맞아.
근데 왜?
잘했다고.
이 정도쯤이야.
아,
나 이렐리아랑 1대1, 1대1 제끼고 올게. 형, 빨리 와, 빨리 와. 킬 먹어야지.
나 여기 킬 있어. 아, 에코가 너무 세네.
그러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
까비. 아, 야, 너 먹으면 어떡해.
아, 아,
아!
아!
그냥 트리플 킬을 먹네.
<laughs> 뭐지?
아, 진짜.
많고 많은?
<laughs> 많고 많은 내가 제일 잘났지. 어, 이거 공마 좀 죽겠다.
어, 어, 뭐야?
어, 뭐야? 오, 누누.
내 피가 더 차는 거.
야, 우리 5kill만 더 따자. 끝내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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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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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니야, 이거 뭐. 얍!
나이스.
맞아주지 마, 맞아주지 마.
이거 피해주고.
야, 그거 맞으면 나도 맞잖아. 오케이. 아, 강타. 까비.
아, 갔다. 어? 안 갔네.
오! 야, 따!
Q 피해주고.
<laughs> 레전드.
싸다, 베이비?
이런 것도 그냥 따면 재미없어요. Q 한번 피해줘야지. 심장 따줘?
오케이.
아!
어시도 없는데? GG. 아, 나이스인데? 그래도 12kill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 3에서 플레이로 승급. 나이스.
제가 아까 시작할 때 12kill 한다고 했죠? 정확히 했습니다.
도 해.
아, 딸기말랑카우님 36,000원 정말 감사합니다.
키읔